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디에이테크놀로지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디에이테크놀로지 그 2차전지 설비 공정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최근에 이제 폐배터리 관련주로도 좀 분류가 돼서 이슈를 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을 남겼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지금 차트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제가 한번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최근에 움직임 좋은 흐름은 뭐냐면 거래량들이 좀 많이 터지고 있고, 이전에 있었던 지점에서부터 폭발적으로 위로 올라와서 지금 위쪽에서의 강보합권을 유지를 하고 있다. 이게 좀 특징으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골든 크로스가 난 상태에서 한번 크게 눌림을 준 차트고요. 피보나치로 봤을 때도 위에 있는 고점에서부터 이제 저점에서 고점까지 재보면 지금 786 구간까지 빠졌거든요. 786 구간까지 빠져 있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위쪽으로 236 구간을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있다. 그러면 4065원이 내려오면 잡을 만한 타점입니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1차적으로. 근데 지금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넘어야 될 산, 그리고 캔들이 좀 안착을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 4695원 있죠. 4695원의 라인 하나 그어 놓으세요. 여기에서 캔들이 자꾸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 안착하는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 이제 요런 그림들이에요. 요런 그림들. 계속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요런 그림들이 좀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 제 한 파동이 좀 나올 수 있는 파동이 나온다. 요렇게 이제 그림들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큰 그림에서 보게 되면 지금 어떤 정도의 구간 속에 있냐면 뭐 유상증자를 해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다 감안을 하고 나서라도 지금 전체적인 파동에서의 밑에 쪽에 보면 5,710원 정도 라인에 강한 저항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파동과 밑에 파동은 공기의 흐름이 다른 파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가야 될 파동은 여기서 잡아서 1차적으로는 5,710원에는 한 번은 덜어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위쪽까지 오게 된다. 그럼 지지 라인은 다시 한번 4,690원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떨어진다? 그럼 여기서는 사실은 저는 이런 그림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그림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차트를 좀 흐름을 읽으셔야 돼요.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여기 매물대를 좀 많이 쌓아놨었던 흔적이 보입니다. 이 매물대를 쌓아놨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좋은 슈팅이 이렇게 나와줬었던 거거든요. 위쪽으로. 근데 여기 매물대를 쌓아놨었던 그림이 만약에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고, 저항을 받고 깊숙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4690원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힘을 여기에서 모아서 갈 수 있는 다시 한번 매물대를 쌓아가는 움직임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위쪽에 있는 6,510원을 넘어서 7,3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이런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매물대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항 라인을 받고 있는 거다. 기존에 이제 디에이테크놀로지 주주분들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회사 자체는 재무적으로 좀 부실해요. 근데 워낙에 관련주들로 지금 뭐 재무하고 상관없이 그냥 주목받았다면 그냥 급등하고 급락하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그런 거를 뭐 감안한 게 지금 차트상으로 이렇게 흘러 내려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런 하단상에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눈여겨 보셔야 된다. 그러면서 저는 이 종목에 대한 타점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게 4,690원에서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면은 위쪽으로 날아가는 그림과 여기서 다시 한번 눌려준다라고 하면 4,060원에서 날아가는 그림 두 가지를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있는 상태에서 4,690원에서 안착을 하고 날아간다라고 하면 곧바로 이제 7,320원 정도까지 바라보는 거고, 4,060원까지 눌린다라고 하면 5,720원까지 바라봤다가 눌렸다 이제 날아가는 이런 그림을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지금 봐야 될 타점 4,685원에서 안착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지, 그리고 밑에 쪽 4,060원에서 내려오게 되면 여기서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타점이 돌아오고 있다. 요것만 좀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게 되면 그 밑에 있는 MACD golden cross and dead cross 있잖아요. Convergence and divergence. 요 차트를 보게 되면 일단 히스토그램 위쪽에서 올라와서 다시 한번 죽는 차트지만 지금 이평선 밑에 있죠. 그렇게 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 수 있냐면 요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얘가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요런 식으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이 자리에 안 준다라고 하면 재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잡아서 짧은 수익 구간 먹을 수도 있는 이런 전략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잡는다면 22%, 그리고 밑에서 잡으면은 40%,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요 파동에 다시 한번 눌린 타점이 온다 그러면 눌린 타점이 잡아서 위쪽에 있는 라인이 56% 정도 수익 노려보는 전략을 최종적으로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전지주들이 또 날아갈 때가 됐어요. 근데 설비 공정이 맡은 종목들이 얼마 없습니다. 이게 뭐 윤성 FNC 같은 게 너무 고점에 있기는 하지만 지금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재무적인 이유, 뭐 부실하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아직까지 좀 전파가 되고 있는데 한 번은 좀 떠오를 때가 됐어요. 한 번은 좀 오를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디에이테크놀로지 요번 찰나에 요 제가 보고 있는 요 타점에서 다시 한번 재도약하는 요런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타점을 잡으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방송 다시 한번 잘 돌려보시고 어디에서 잡아라 라고 하는 그 타점에서 잡으셔야 됩니다. 어느 때 잡아야 되는지. 어떠신 분들은 좀, 아, 별로 차이 안 나니까 잡으면 되잖아요. 예, 그게 아니고 전략이 필요하다. 여기서 안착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들어가고 밑으로 떨어졌을 때 이때 잡는다. 이거 두 가지 기억하시고 매물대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물대 CN 하단선에 있는 4,060원, 4,685원, 5,720원, 6,510원, 그리고 7,320원. 요 타점 기억하시면서 매물대 체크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오거나 내려갈 때 다시 한번 리뷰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이테크놀로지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